안녕하세요, 각골의 서훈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열한 시 삼십이 분을 막 넘어서고 있습니다. 제가 올라오면서 깨, 깨 좀 비고 오니라고. 그래서 봉장은 이제 막 도착을 했고요. 아, 말벌 포획기에 개체수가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기존에 잡혀있는 놈들은 죽어가기 시작하고 새로 들어오는 놈이 그만큼 적다라는 얘기죠. 제가 지금 육 밀리미터 망을 씌워놨는데 육 밀리미터 망을 씌워놓다 보니까 작은 말벌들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오 밀리미터를 찾았는데 오 밀리미터가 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기존의 말벌 포획기에 포개는 겁니다. 육 밀리미터 말벌 포획기를 또 그 위에다 포개는 방법을 이렇게 썼습니다. 그랬더니 잘 못 빠져나가요. 그래서 작은 말벌들도 안에 갇혀있다. 그러니까 밑에는 이제 비워놓았죠. 위에만 남은 거 가지고 위에만 두 겹을 쳐놨습니다. 저 사이는 지금 빠져나가다가 다 걸린 거예요. 두 번째에서 걸려서 다 죽은 거고. 자, 말벌 수가 좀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밤에 이제 연휴가 끝났습니다. 연휴가 끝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다시 일을 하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벌을 보호할 수가 없어서 현존, 현존하는 최고의 말벌 포획기, 소형 말벌 포획기를 이제 또 설치를 했습니다. 이만큼 좋은 말벌 포획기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물론 안에 설탕물밖에 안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한 마리도 안 들어왔고, 왜냐면 말벌들이 이 통 옆에서 저 사이에서 기다리다가 벌을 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 저거는 예초부터 그냥 두 개 걸어놨고, 그리고 저한테 중요한 거는 마지막 벌통이기 때문에 소양종 벌통 옆에 이렇게 또 안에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근데 지금 한 마리도 안 들어왔어요. 그러고 보니까, 아, 이게 날라간다. 아이씨. 그러고 보니까 말벌이 봉장에 안 보인다는 얘긴데요. 음, 말벌이 봉장에 안 보이니까 안 들어왔겠죠. 자, 요 놈도 지금 마지막 벌통 옆에, 어, 설치해 놨는데, 어, 요 놈도 없어요. 어제 밤에 설치를 했거든. 그리고 마지막 벌통 옆에 있는 말벌 포획기도 없습니다. 이게 요 사이에서 이렇게 들락날락 하면서 벌을 채갖고 가고 눈에 잘 안 띕니다. 요 밑에 숨어 있다가 채갖고 가기 때문에. 그래서 놔뒀는데 한 마리도 안 걸렸고요. 그리고 이제 어? 여기 또 한 마리 왔네.
자, 요 놈은 포획기에 들어갈 생각은 없는 것 같으니까 제거. 오, 아따, 그 사이로 빠져나가 버려. 이놈이 그냥 갈 리는 없는데, 이거냐? 어? 잡았는데 또 구멍으로 빠져나갔는가 보네. 어씨, 하단에 구멍 났나? 아이씨, 또 빠져나갔다. 자, 그리고 제 봉장의 맨 끝단이죠. 끝단에 동양종 꿀벌이 있는데, 여기서도 이 사이에서, 이 사이에서 기다렸다가 잡아가기를 잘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하나 설치를 해놨는데, 여기도 보면 없어요. 이렇게 말벌이 한 마리도 안 잡혔다, 안 들어왔다 이런 얘기인데, 물론 안에 이제 설탕물만 넣어놨습니다. 뭐 어찌됐든 오늘은 첫날인데, 어제 밤에 설치를 했기 때문에 첫날입니다. 근데 한 마리도 들어오지 않았고, 그리고 하나는 저기 밥, 밥통 밑에다 하나 설치해 놨습니다. 설탕물이 조금씩 흐르면 거기서 또 설탕물을 가져가니까, 이 새끼가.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게, 이게 동양종 꿀벌이 많아요. 여기를 이렇게 돌아서 다닙니다, 말벌이. 그래서 여기에 설치해 놨는데, 여기도 현재는 들어온 게 없어요. 현존의 재봉장에서 쓰는 건 대형, 어, 드럼통형, 드럼통형 말벌 포획기를 사용을 합니다. 드럼통형 말벌 포획기를 사용하는데, 벌통과 벌통 사이에 집어넣고 말벌이 잘 잡히는 건 이 소형 말벌 포획기예요. 이 말벌 포획기만큼 기가 막힌 게 없습니다. 한번 들어오면 빠져나가지를 못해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어, 유인액을 말벌들이 건드리지를 못합니다. 건드리지를 못하다 보니까, 어, 유인액은 그대로 보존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 쭉 저기 앉아서 저기 뜯어먹고 있네. 에이 새끼야. 아이씨, 이거 못 쓰겠네. 하단으로 다 빠져나가네. 에이, 요런 경우는 다음에 쓰, 또 쓰죠. 그러니까 찢어버려야 됩니다. 자꾸 놔두면, 성하게 놔두면 다음에 급하면 막 들고 쓰기 때문에 빼내버려야 돼. 자, 그래서 오늘은 아, 소형 말벌 포획기의 최고, 최고인, 와, 저 잘 갖고 날아가네. 바람 타고 그냥 날아가 버려. 우씨. 소형 말벌 포획기, 최고 좋은 소형 말벌 포획기를 아, 벌통과 벌통 사이에 이렇게 끼워 놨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머뭇거리다가 단내를 맡고 들어가라고. 근데 어제 밤에 설치했는데 오늘은 한 마리도 안 잡혔어요. 왜냐면 이제 연휴가 끝나갑니다. 연휴가 끝나가다 보면 제가 봉장에서 야들을 지키고 있을 수가 없어요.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하나 더 포획기를, 성능이 좋은 소형 말벌 포획기를 하나 더 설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현재로서는 아, 그래요. 시큼한 사양수가 야나들을 끌어들이는 가장, 말벌을 끌어들이는 가장 좋은 유인제인 것 같다. 뭐 이렇게밖에 결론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 봉장에 들어오는 위치, 내 봉장이 가장 눈에 잘 띄는 위치, 그 위치에 아, 포획기를 놓는 거, 그 다음에 시큼한 사양수, 작년에 사용하던, 사용하고 장수 농약농법에 벌이 전멸해서 그대로 놔뒀던 사양수를 사용했다는 거, 요거 두 가지 뿐입니다.